펜과 수첩은 필수야. 펜과 수첩은 필수야. 펜과 수첩은 필수야. 펜과 수첩 매트리죠 필수야. 콜라로 때우면 돼. 실례. 아하, 이러면 안 되지. 콜라로 때우면 돼. 아, 말로 합시다, 말로. 펜과 말로 합시다, 말로. 아, 어지러워. 아, 망했네, 망했어. 매트리죠. 실례. 콜라로 때우면 돼. 비켜봐. 읽어볼까? 비켜봐. 펜과 수첩은 필수야. 들어갑니다. 아, 어지러워. 읽어볼까? 비켜봐. 콜라로 때우면 이러면 안 되지. 왜 이러시나? 비켜봐. 아차차. 아하, 왜 이러시나? 콜라로 때우면 돼. 아하, 왜 이러시나?
부족했나?
뭐야 갑자기? 콜라로 때우면 돼. 읽어볼까?
치, 차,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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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하, 왜 이러시나? 차, 실례. 치, 차, 차, 치, 치, 차, 차. 아하, 왜 이러시나? 차, 차, 치, 치, 차. 콜라로 때우면 돼. 차, 치, 치, 차, 차. 실례. 차. 이러면 안 되지. 현장인가? 들어갑니다. 읽어볼까? 실례.
아껴야지. 두려워? 짜릿하군. 마치 나와 같이 이제 두려워?
나이스.